민족의 대명절에 여러분들과 작으나마 함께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조그만 정성을 나누고자 오늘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. 제가 오늘 행사를 하기 전에 인터넷 검색을 해보았는데 여러 가지 어려운 형편이지만 전국 대부분의 지자체에서 설날을 맞이해 기부금이나 생활용품을 전달하고 있는 기사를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. 그만큼 우리 사회에 따뜻한 정이 살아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고, 또 그 가운데서도 우리 민주평통 자문회의 지역 자문회의가 지역사회에서 모범이 되고자 앞장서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우리 민족의 대명절인 설날을 맞이하여 편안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